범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봄이 깊은 물로 한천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향기 좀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
조선 후기에 활동하셨던 이제 대표적인 명창 분의 이름이세요.
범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국창이라고 불리셨는데요. 어, 요즘 말로는 국민 가수라고 해요. 이분은 어, 서편제의 대가로서 아주 훌륭하신 명창이셨습니다. 아주 성량이 좋고 통성의 성음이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그 음 하나하나를 직접적으로 득음하기 위해서 꽉 하니까 저기 답할 정도로 그만큼 노력이 아주 대단하신 분이시죠. 병이 좋다고 쏙꼭 쏙쏙꼭. 수리성의 목으로서 아주 강하면서도 애절하면서도 한이 가득 서린 아주 타고난 목소리였고요. 판소리 십이마당 중에 특히 춘향가와 심청가가 기가 막히게 잘하셨어요.
흐트러진 머리카락 부기 밑에 늘어지고 피와 같이 흐린 눈물 벗기 세보다
고향 세상이요 지리는 고향 세상이라 정겹게 산천수 가만히 잠시나야 천복마당을 바라보니
이날치와 같은 명창이 있었기에 가능했지요. 어, 이날치 명창의 생애와 소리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대왕전에 바치리라.